라기도 괜찮지 않아. 우리 폭주가 시작된다. 엄마 빵 드세요. 빵.
둘 다 자기 원하는 걸로 해줘.
너무 맛있겠어. 미쳤나봐. 이런 게 너무 먹고 싶었어. 마라탕 너무 맛있겠다. 이 옥수수 면이 너무 먹고 싶어. 이 마라탕에 들어간 이 면.
와. 맛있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나 진짜 많이 참았고요. 정말 타협해서 1단계로 시켰어요. 마음은 4단계, 3단계 시키고 싶은데 조금 자극적일 수 있으니까 1단계로 시켰는데도 맛있어. 너무 먹고 싶어서.
자기야, 마장 소스 내가 두 개나 샀어.
진짜 고마워.
감사합니다. 국물 퍼줄게. 적셔 먹어.
이 떡 처음 먹어봐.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뭐야?
떡.
그게 뭐야? 연근이 아니네?
꽃도 먹었잖아. 연근인 줄 알았어?
어. 맛있어? 아, 행복해 보여서 좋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맛있다.
어우, 진짜 푸짐한데?
이런 거 잘 시켰다. 마라탕. 맛있어요.
맛있다. 와, 완전 내 스타일이야. 맛있다.
사과랑 호떡인데 라면.
<laughs>
아니야. 야, 우리 애기 속상해.
그러니까 자기야 나 정반대인데.
큰일 났다. 너무 급하다. 갑자기 술이 안 사.
뭐 사올까?
한 3개 사고 싶어. 의욕에 그래서 안 들어가.
뽀르르 안 돼. 오늘 파티인가요? 제 생일인가요?
입덧이 조금 내려왔을 때 열심히 먹어야 돼가지고. 아니 갑자기 빵이 먹고 싶은 거야. 오늘 약간 접시. 엄마 빵 주세요. 빵!
빵! 그래서 오늘은 망고를 준비했는데 왜냐면 임라라 더 이상 아프지 망고.
<laughs> 민수도 아팠었잖아.
그래서 망고
아프지 망고.
서로 아프지 망고.
그래서 이거 애기 타르트, 망고 타르트, 애기 초코빵 너무 맛있다. 우리 이렇게 찍으니까 뭔가 오랜만에 완전 먹방하는 것 같은데. 나 이제 조금 있으면 이거 입덧 끝나면 먹방도 할 수 있나. 일단 이거부터 먹어.
응.
먼저 먹을게.
크림, 크림. 와. 진짜 맛있다.
우와, 우와.
아, 진짜 고소해. 따뜻해. 이런 것도 안 먹고 싶었어, 근데. 임신하고 칼슘 때문에 우유를 열심히 챙겨 먹는데 요즘에 이거 좀 빠졌어. 연세 고칼슘 우유.
아, 맛있는데?
맛있지? 되게 고소하지?
단데?
알지?
응.
우유 좀 싫어하시는 분들 한번 도전해보세요. 이거 먹고 싶어서 간 거였어. 망고 타르트.
망고 타르트.
와, 진짜 맛있어.
안에 뭐야?
아니, 튀김에 망고 시럽 같은 게 뿌려져 있는데 보여드려야겠다. 자, 이거 보여줘.
아, 잼이 있네.
1층은 커스터드, 위에 망고잼, 그 위에는 생크림. 잘 먹어봐. 이거 먹어봐.
난 안 먹어.
왜? 좋아하면서 나 먹게 하려고? 벌써 그러면 어떡해. 애기들 나중에 태어나면 애기들 다 양보하려고 그러지. 자기도 하나 먹어 그냥. 진짜 맛있지?
하나 먹어야
<laughs> 먹어 먹어. 이게 킥이네.
너무 아픈 게 라떼가 신나게 나를 맨날 타먹잖아.
조심해야 돼 그거.
그 라떼 발톱에 정확히 내 젖꼭지를 이렇게 비틀고 가가지고 떨어져 나간 줄 알아. 안 그래, 라떼 일로 와?
못 살아.
라떼, 내 젖꼭지 왜 공격했어?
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그리고 얘는 너무 맛있어서 아껴 먹을래. 이제 제일 단 거 원래 맨 끝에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이제 임신 당뇨 검사 곧 하면은 이런 것도 먹고 싶어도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지금 열심히 먹어놔야죠.
와, 안에 크림이 있네.
야. 아! 깜짝아. 아, 혹시 크림 날라갔을까 봐.
무슨 크림이 난줄 알아.
너무 맛있겠지 않아? 크림? 다 초코 크림이네. 원래 영어는 임당 검사 전에 먹을 수 있어요. 와, 꾸덕꾸덕. 와, 맛있다. 꾸덕꾸덕 미쳤어.
난 지금 젖꼭지 이슈로 지금.
피나는 거 아니야?
라떼.
입덧 하는 동안 못 먹었던 고삐 풀렸는데 여러분 이때를 조심해야 됩니다.
왜?
이때 미친 듯이 막 먹으면은 이제 임신 당뇨 검사 했을 때 문제 생기고 살이 너무 급격하게 쪄서 임신 중독증 걸리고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먹어놓고 이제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평소 같으면 이렇게 다 먹어야 되는데 여기까지만. 그리고 오늘 저녁에 진짜 맛있는 데 먹으러 가요.
그거 진짜 맛있는데. 지망태야, 오늘 아주 맛있는 걸 먹으러 갑시다.
지금 우리 어디 가죠?
아주 맛집이죠.
아직 안 먹어봤지만
안 먹어봤지만 맛집. 이쁘다.
홍대
대박 쳤땡. 아이고, 안녕하세요. 선배님.
전화 왔어요.
뭐야, 이게.
아, 오늘 민기 오빠가 부재중인데 도와주러 온 민수 너무 잘생겼어.
아,
야, 민수야, 너 얼굴 너무 좋아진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요즘 행복해요, 되게.
대박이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아.
많이
스지도 먹자.
많이.
자, 민수야, 그거 찍고 있는 거야 지금?
네, 브이로그 이렇게 올리려고.
예, 예. 예.
제가 계산해드리면 안 돼요?
아! 아니,
계산해드리고 있어요.
예.
찍기 전까지 조용하시다가.
예. 히비키 하나만 까겠습니다. 히비키 하나만.
뭐라고요?
히비키, 히비키.
그걸 팔아 여기서?
일단 오뎅이랑 스시, 나 스시 먹고 싶어.
어.
이렇게 시키지.
스지.
스지. 아, 내가 술을 먹어야지.
그지? 애기 낳고 언니가 진짜 맛있는 술 사줄게.
네. 아유, 정말.
이게 아지트 되겠다, 아지트.
왜 어떻게 하다가 하시게
또 나는 그걸 물어보고 싶었어.
제 마음속 한 구석에 항상 이런 나의 가게. 내가 너무 좋아하는 안주. 민기 오빠가 너무 좋아하는 술로 딱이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근데 오뎅이 비주얼이 진짜 미쳤다, 선배님.
야, 민수야.
네.
오뎅 옆에 겨자 안 찍어줬다.
아, 감사합니다.
어머, 와.
어휴!
요거는 모찐입니다.
모찌 이게 진짜 궁금해.
멋진. 아, 이거 먹고 싶었어.
이게 진짜 궁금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선배님 비주얼 대박이에요, 진짜.
완전 최고, 최고, 최고.
아, 타르타르 소스도 같이 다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와.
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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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해.
알아?
와, 이거 아플 때 먹으면 낫는 맛인데.
보양식이야.
우와, 민수한테 미안하지만 최근에 민수가 끓인 곰탕보다 맛있다.
이게 약간 되게 야들야들한 오뎅이야.
어?
오.
야, 다 봐도 다 예쁘게 봐주네.
너무 잘 익었어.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야들야들하지?
네.
마음껏 먹고 자랑아. 찍고 있지? 카메라 보고 있어?
이거는 겨자 살짝 해서.
민수 너무 먹고 싶어, 지금.
어.
너무 맛있어.
나도 먹어. 우와, 되게 야들야들한데?
자, 이거 생맥 한 8잔 가는데 이거 먹고 싶은데 이거.
오, 맞아.
와, 대박.
와.
선배님 서비스가 진짜 맛있어. 짠.
할머니 그
와.
자기야, 이거 먹어봐. <laughs> 대박이지?
와, 너무 맛있다.
낭순자.
와, 근데 조합이 좋아요, 선배님.
국물 좀 먹어야 돼. 이거 괜찮아?
맞아. 고로케도 진짜 맛있어.
아, 이거는 좀 특이한 게 어묵 같은 걸 소스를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우와, 먹어봐.
맛있다.
자, 요거 맛 좀 보세요.
오, 진짜.
아유, 아, 잠깐만, 내가 뭘 줬다고?
용돈, 용돈.
아유, 참 그런 걸 얘기해.
용돈.
아, 아무튼 뭐 카메라 켤 때만 좀.
진짜 많이 시켜야 되는 거야.
동원이
늦었죠, 선배님.
아, 나 사람 민망하게 하네, 진짜.
현정아버지 왜 경등이 무거우세요?
그렇게 빠른 사람이 뒤돌기도 하는 사람이.
아, 사실 처음부터 봤어. 다음에 왔을 때는 나 그렇게 민망해 하지 마.
자, 오늘의 메뉴는 국물 파스타. Let's go. 스튜 오케이. 토마토 소스 이제 투하. 라라 입맛. 그리고 고춧가루, 고추장. 벽에 던져서 붙으면 다 익은 거야. 뜯어서. 근데 다 익은 거야. 이제 익은 면을
치즈도 넣어주면 안 돼?
치즈 이제 마지막으로 딱 넣고 끝이지. 오로라. 너무 맛있겠다.
와,
아, 이거 테두리 좀 닦아야 되는데 이렇게 제발 힘내라.
<laughs> 괜찮아. 저번에 내가 국물 없다고 파스타 뭐라 해가지고 국물 먼저.
맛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미션 클리어.
맛있다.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다행이다.
너무 맛있어, 자기야.
라키뚜끼도 많이 먹어.
배고파 미치겠을 때 뱃속에 그지가 들었나 이러잖아.
응. <laughs> 어.
난 두 명이나 지금 진짜 들었다고. 공복일 때 미칠 것 같아, 진짜.
응.
막 정신을 못 차리겠어. 속이 안 좋아서.
자기 앞 심어줄까?
그래. 고마워.
이거 꺼내고 이렇게 뒤로 약간 당겨야 돼. 너무. <laughs>
이런 게 잘 들어가. 나는 너무 맛있다, 자기야. 맛있지, 자기가 했어도.
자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맞아, 나 혼자만 맛없어.
먹고 싶은 거 요리 많이 해줄게, 알았지? 재료 좀 사 먹고. 내가 아까 괜찮아? 이거?
여기 익었어.
차가운 물에 손 좀 넣고 있어.
먹어볼게. 짜장면이 먹고 싶었어. 귀엽다.
어.
와.
뜨거워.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모자는 약간 힙합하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민수 이 밑에 옷은 조금 하와이안 스타일 셔츠잖아요. 근데 나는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게 좀 제 스타일이 아니.
이건 오늘 완전 신경 쓴 건데요, 저.
<laughs> 아니 뭔가 그냥 검정색 간단한 티를 입고 모자를 쓰면 이 모자가 힙하게 살 텐데 뭔가 어디에 포인트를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 자기는
저는 임산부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맞는 옷이 없어요, 요즘.
아, 죄송합니다.
네.
벌써? 왜 먹질 못해?
입덧이 <laughs> 끝나는 시기 있잖아. 근데 입덧이 끝나자마자 식욕은 돌아왔거든? 근데 애기가 벌써 여기 명치까지 올라왔단 말이야? 안 들어.
아, 진짜?
그래서 화가 나. 근데 못 먹은 게 막 폭발하고 싶은데 여기 또 개배불러.
반짜리
가지가 가지. 아, 새우가 이거다.
어머, 새우가지, 새우가지.
맛있는 맛있다. 아, 근데 안에 새우살.
네? 선물 받은 수박? 얘가 수박이 아니구나, 이거. 오호호. 와우. 와, 이 정도면 이거 가격이 좀 나가겠는 거예요?
한성 오빠가 준 거야.
대박. 엄청 달 것 같아, 왠지.
근데 왜 처음부터 먹고 싶었어, 잘.
와우. 와. 이거 그냥 이렇게 비워 먹을 수 있게 그냥 썰어줄까? 아, 맞다. 오늘 허치해줄까? 좀 크게 썰어줘, 얇게 썰어줘? 씨 내가 발라줄게. 이거를 냉장고에 좀 넣어서 시원하게 해줄게. 오케이. 설탕이, 설탕이야. 짠. 자기 먹어봐.
고마워. 속이 안 좋은데 시도 자기가 다 뺐네. 사랑이다, 이거 사랑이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지?
꿀이야. 와, 이거 먹으니까 살 것 같다. 와, 진짜 맛있다.
다행히 이제 제철이 날이 왔어.
근데 이제 이 배불러서 이 더위를 어떻게 헤쳐나가지? 너무 더워.
자기 이제 이거 먹잖아? 이거 다 먹으면 이제 라키뚜끼 태어났어.
안 돼, 나 임신 당뇨 검사로 나갔어.
아, 안 돼, 안 돼, 그럼.
뭐든지 적당히 먹어야 돼. 근데 너무 맛있다.
다행이다.
자기야, 고마워요. 와, 저 씨도 이렇게 하나도 없어? 사랑이다, 진짜. 사랑해요. 라키투키 아빠.
난단집에 자, 이거 치워야 될까?
사랑해요.
아, 그래도 체력 기르려고 러닝하려고 나왔는데 러닝이 언제 재밌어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라키뚜끼 아빠가 돼야 되니까 참고 꾸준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함은 승리한다. 화이팅! 자, 오늘 여왕님을 위한 주문 특선 요리는 바로 새우 손질 전에 소금을 올려놓고 불을 달궈주도록 하겠습니다.
넉넉하게 꿀을 넉넉하게 뿌리고, 내가 금방 맛있게 해줄게 우리 자기. 가위로 여기 뿔 가위로 잘라주고, 그 다음에 수염 잘라주고, 다리가 있거든요. 다리도 이렇게 잘라주고. 튀김을 할 경우에는 이 꼬리 부분에 물총 부분이 있어요. 근데 물총 부분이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잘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라라가 먹기 편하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중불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구우면 됩니다. 금방이야. 좋아, 좋아. 몇 마리 남았는데 이거는 에어프라이기로 해놓을게요. 에어프라이기. 맛있게 돼서 나와라잉. 좋아해야 될 텐데, 좋아해야 될 텐데.
맛있는 냄새. 가봅시다. <laughs> 하트로 그렸네.
내 사랑을 담았어.
인투의 사랑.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왜 갑자기 새우가 먹방에 자꾸 새우가 뜨는 거야. 먹고 싶었어.
내가 줄게.
귀찮았을 텐데 내가 해달라 했어. 솔직히 좀 귀찮았지?
하나도 안 귀찮은데? 하나도 안 귀찮은데? 맛있지? 맛있지?
너무 맛있어.
오!
진짜 맛있다.
다행이다. 자기 덕분에 나도 먹고 싶은 요리 있잖아. 공부해가지고 딱 하니까 늘어.
진짜?
요리 실력이 점점. 응.
여기 먹고 싶었어, 소스가.
맛있지?
새콤해. 맛있다. 머리도 먹어야지.
응. 머리도 먹어도 돼. 맛있지? 손민수 요리 스킬 리스트에 메뉴가 추가됐으니까 이것도 언제든 해달라고 해, 알았지?
자기도 하나 먹어라. 이거 맵네. 나 이제 맵찔이 됐어.
맵다. 자기 나보다 매운 거 못 먹을까?
맞아.
<laughs>
자기야, 나 이제 끝.
어, 그래?
응.
요거 몇 개 없는데?
많이 먹으면 좀 힘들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맛있겠다. 아이고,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도프라탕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벌려. 자기야, 이거를 여기 이렇게 더 넣어서 먹으면 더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고마워. 자기 한번 먹어봐.
내가 먹어볼게.
응.
임신하고 맨날 집에서 페인트처럼 있다가 방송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
이런 양식의 맛이 너무 오랜만이야. 잠깐 자기랑 전우였다가 데이트하러 온 사람 같아.
아, 맞아.
너무 맛있어.
보기 좋다.
너무 맛있어. 이거 수저로 퍼서 국물이랑 같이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어, 그렇지. 그치, 먼저 먹어봐. 뜨거워? 맛있어? 응.
너무 낯선 맛인데?
왜? 나 왜? 크림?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
아, 부드러워?
어. 달아. 몇 개 같은 게 달아.
오.
와, 맛있는데? 듬뿍, 듬뿍.
이게 소스가, 소스 먼저 먹어볼래.
응. 맛있지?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응.
지금이 내가 생각했을 때 황금기야.
<laughs> 즐겨, 즐겨.
걔도 물론 많이 나왔지만 좀 덜 불편하고.
어. 잠깐만, 나 이 꼬치 라는 줄 알고 이것만 찍고 있었네.
아, 맛있다. 나 너무 궁금한데? 와. 생양파스 맛있다. 냄새가 상큼한 거 좋아.
자기야, 그 이제 이름을 정해야 되지 않을까?
응?
손단, 손결 세트로? 단, 결!
나는 정해놓은 게 있는데.
뭔데? 별로야.
색깔 맞는 게 더 별로야.
그럼 어떡해? 불러?
다 불러!
다 불러, 다 불러, 됐어!